아, 왜 씁쓸하지? 살짝 이런 기분이 들거든요. 아이스브륄레 바닐라 맛, 아이스브륄레 초코 맛. 가격은 사천오백 원씩. 이거 진짜 많이 사드시더라고요. 어, 단내 확 난다. 이 속에 있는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어요. 음, 내 건 조금 쓴맛이 조금 센 것 같긴 하거든요. 달아서 기분이 좋다가 갑자기 아, 아, 왜 씁쓸하지? 살짝 이런 기분이 들거든요. 음, 어, 얘는 안 쓴데? 음, 음, 그 요 위에 있는 애들이 엄청 쫀득쫀득해요. 음. 저의 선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똥! 초코입니다. 바닐라 맛은 아이스크림 자체는 맛있는데 겉에 게 너무 씁쓸한 맛이 조금 셌어요. 조금 더 얇거나 조금 덜 태워졌으면 조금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. 그 초코 맛은 겉에 요 따글따글하게 구워진 걔네랑 이 속 초코 코코아 초코맛 아이스크림이 조화가 너무 좋아. 초코칩 같은 거 들어간 것처럼 쫀득쫀득하고 잘 어울려져요. 음? 음. 이 크림이랑 또 초코가 섞이니까 훨씬 부드럽고 쓴맛도 안 나고 맛있어요. 또 지금 충분히 녹았어. 그래서 더 맛있나 봐요.